이 신사참배의 죄를 칠 년 동안 범한 거는 물론 지도자들의 죄가 훨씬 더 큰 거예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한국교회가 다 같이 그 죄를 지었다면 그 죄의 회개는 누가 해야 돼요? 지도자들도 해야 되지만은 전 한국교회가 다 같이 회개를 해야 되잖아요. 근데 이때까지 한국교회가 다 같이 회개한 적이 한 번도 없는 거예요. 한 번도 없는 뿐만 아니라 신사참배에 대해서 가르치지도 않았어요. 그러니까 지금 세대들은 신사참배가 뭔지 몰라요. 신사참배면 아까 들은 것처럼 그냥 신사에 가서 절했다, 이 정도만 생각하지 이것이 얼마나 큰 죄였는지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은 몰라요. 심지어 목회자들도 몰라요. 왜? 신학교에서 제대로 안 가르쳐주니까. 저도 사 년 전까지는 이게 몰랐어요. 그러다가 어느 날 순간 이게 알게 되면서 저도 쇼크를 받은 거예요. 이렇게 큰 죄를 우리 민족이 지었구나. 그래서 제가 책도 쓰고 그다음부터 이제 이런 어, 강의도 하고 설교도 하게 되는데, 여러분, 우리 민족이 이 큰 죄를 지은 데 비해서 지금까지 회개가 제대로 된 적이 없어요. 뭐 총대들이 몇 번 했다 해도 한국교회 전체가 칠 년 동안 지은 그 죄를 총대들 대표들이 몇 번, 한 두세 번 회개기도 했다고 다 덮어질까요? 아니라 이 말이에요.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한국교회 전체가 언젠간 한번 회개를 해야 돼요. 저는 이번에 그래서 우리 교단의 총, 총회에 그 헌의를 했습니다. 했는데 정말 이게 될는지 모르겠어요. 여러분도 기도 좀 해주십시오. 만약 한 교단만 이렇게 제대로 그런 게 있으면 또 그게 다른 교단으로 파급 효과가 일어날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지금 이 한국교회 전체가 하루 제대로 가르치고 다시는 이런 죄를 지으면 안 된다, 이걸 가르치고 같이 한번 회개 기도하는 거죠. 그러면 비로소 우리가 이 과거의 잘못된 죄로 한 번은 좀 씻어낼 수 있을 것이다. 그리고 이렇게 회개하고 나고 다시 한번 이 민족을 주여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고 다시 우리 민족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여러분, 저는 여기 있는 우리 모든 기도회가 먼저 조금 전에도 기도했지만은 뭐 내용 모르고 기도하자 그러면 기도가 진심의 기도가 안 나와요. 그러나 저렇게 큰 죄를 우리 한국교회가 지었는데 아직까지도 죄를 회개치 못했구나 그러면 그것이 너무 가슴 아파하면서 바로 다니엘이 회개하고 금식하면서 기도했던 것처럼, 또 느헤미야가 그 예루살렘 황무한 소식을 들었을 때 금식하면서 울며 기도했던 것처럼 그와 같은 애타는 심정으로 오늘 여기 있는 우리들이 그렇게 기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. 그리고 회개 기도를 하고 다시금 이 민족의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이 기도 들으시고 언젠가는 싸매시고 고치시는 그날이 오게 되는 줄 믿습니다.